안녕하세요. 저는 금천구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장 전종미입니다. 라디오 금천에서 진행하는 나의 이웃과 수어로 인사하기 릴레이 캠페인에 시흥일동 꿈나래 어린이집 김경숙 원장님의 추천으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동참할 수 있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이제 수어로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금천구 건강가정 다문화 가정 지원센터 센터장 전종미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우리의 인사를 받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저의 인사를 금천구의회 강수정 의원님께 전달합니다. 이 캠페인에 함께 동참해 주세요.